Toca Boca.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카고스입니다. 오늘 제가 할 곳은 댓글에 딸기 마시멜로를 구워 먹어달라 해서 제가 그것도 할 겸 겸사겸사 겸사 딸기 레시피도 같이 한번 가져와 보도록 가져왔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수박이랑 딸기 하면은 시원달콤 한 수박 화채가 되고요. 그리고 밀가루랑 이 딸기를 조합하면 되게 뭔가 겁나 예쁜 바다의 딸기 케이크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우리 토스트 분께서 해주셨던 건데 이렇게 해갖고 이거 구워 먹어달라 했는데 제가 구우는 곳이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냥 먹을게요, 좀 이따. 그리고 마지막은 딸기랑 생크림 한 미니 딸기 케이크가 나옵니다. 그럼 먹어볼까요? 냠냠. 이건 이제 추천해주셨던 거. 냠냠. 역시 여러분들이 추천해준 거라 그런지 더 맛이 좋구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